지금 10kg가 되는 가방을 들고 유로스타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배낭을 든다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니네요. 네, 역에서 내려서 유로스타 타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길을 잘 모르겠어서 지금 그냥 캐리어 끌고 가는 관광객들 따라가고 있습니다. 역 앞에 저는 크게 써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써있고 그냥 지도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건물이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엄청 지금 왔다 갔다 헤맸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건물이에요. 그냥 이쪽 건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유로스타 줄에 서 있는데 런던 떠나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여기 역 근처도 되게 볼 게 많은데 제가 시간이 그렇게 일찍 온 게 아니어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. 저는 6시 1분 영국 출발이어서 지금 4시 47분이에요.
We are pleased to inform you that train number 9046.
전 7번 호차에 타줍니다. 지금 이제 유로스타 기차에 올라타서 이제 자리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좀 힘드네요. 유로스타 타가지고 이제 파리까지 이동하는 중입니다. 유로스타 파리역에 도착했습니다. 돈도 유로로 바꿔줬습니다. 지금 이제 유로스타 내리고 있습니다. 가방도 잘 찾았고 혹시 도난당할까봐 이것도 걸어놨는데 아무도 안 훔쳐갔습니다. 이제 지금 프랑스 땅을 밟았습니다. 유로스타도 이번에 한번 처음 타보는데 되게 물도 그 대기실에서 무료로도 주고 지금 너무 좋아요. 안에도 내부도 되게 쾌적하고 그 선반도 있어가지고 아이패드로 영상 보기도 되게 좋았습니다. 처음 봐요. 이렇게 바닥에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유로스타 1등석 내부입니다.